일본의 오이마스 히로유키 다이센 시장이 당진을 방문해 시청 해나루홀에서 김홍장 당진시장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양 도시는 행정과 농업, 경제, 무역, 청소년 등의 분야에서 상호 우호 협력과 교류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로 교류 십 주년을 맞이해 제육 회 당진 시민의 날 행사를 참가하기 위해 당진시장 초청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김 시장은 지난 팔월 청소년 교류 차원으로 당진의 학생들이 다이센시를 방문했을 때 다이센 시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서 환대해 주셨다는 말씀을 들었다며 당진시와 다이센시가 청소년 문화교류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류를 통해서 양시가 상생 발전하고 유대감을 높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이센 시장은 올해로 당진시와 다이센시가 우호교류에 관한 협정을 체결한 지 십 주년이 되며 당진시에 대해 많이 알고 싶고 당진시의 훌륭한 시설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싶다며 당진시와 다이센시의 교류가 더욱 발전해 나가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일본 다이센시는 아키타현 남쪽의 내륙부에 위치해 있는 인구 팔만 칠천여 명의 도시로 도로와 철도가 발달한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줄다리기를 통한 민간 교육을 시작으로 지난 이천칠 년 양 도시 간 우호 친선 교류 협정을 체결하고 다양한 분야의 교류를 이어왔습니다. 또한 방문단은 이달 이십팔 일부터 내달 일 일까지 나흘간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며 당진시에서는 주요 관광지인 솔매성지와 기지시 박물관, 삼선산 수목원 등을 방문하고 관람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김민지입니다.